반갑습니다. 이번 학기 국부의치학 1로 여러분과 함께 수업을 하게 된 이종화 교수입니다. 지난 1주차와 2주차 대체 수업을 통해 여러분께 학습 자료와 과제를 등록했습니다. 오늘 3주차에는 1주차, 2주차 학습 자료를 보완 설명드리는 시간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의치는 인공적 대용물로 손상된 치아의 기능과 외관 및 건강을 회복시키는 치과 보철물입니다. 여러분은 의치와 관련하여 치기공과에서 관교의치학, 국부의치학, 총의치학 등 다양한 의치 관련 교과목을 수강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국부의치는 Removable Partial Denture로 Removable은 가철식이라는 뜻이며 Partial은 부분이라는 뜻입니다. Denture는 의치라는 뜻으로 국부의치를 Removable Partial Denture, 즉 RPD라고도 합니다. 국부의치 기공학은 국소의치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수업에는 국소의치로 이름을 통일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소의치학의 교과목 개요입니다. 국소의치를 처음 접하는 학생들에게 국소의치란 무엇이며 어떻게 제작하는가를 알아보는 교과목입니다. 수업 목표는 영구치의 다수 상실에 따라 국소의치를 회복시키는 전반적인 지식을 습득합니다. 여러분은 1주차, 2주차 대체 수업을 통해 국소의치의 자료를 받고 과제를 제출했습니다. 1주차 과제는 국소의치의 기본 용어를 설명하는 것이었고, 이번 원격 수업을 통해 여러분이 제출한 과제를 중심으로 학습에 필요한 기본적인 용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주차 과제는 국소의치의 증례 사진을 10개 수집하여 출처와 함께 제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3주차 수업부터는 교재를 가지고 함께 진행되는 원격 수업이니 여러분은 국소의치 교재를 준비하여 수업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재는 지성출판사 국소의치 기공학입니다. 슬라이더에서 보는 바와 같이 국소의치는 구강 내 치아가 부분적으로 결손되었을 때 제작하는 치과 보철물입니다. 지대치와 잔존 조직에서 유지를 얻습니다.
예를 들어 clasper가 지대치를 감싸서 유지를 얻을 수 있고 잇몸을 통해 음압이라는 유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형태는 이와 같은 형태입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국소의치는 지대치와 잔존 조직에서 유지를 얻고 환자 스스로 탈부착이 가능한 치과 보철물입니다. 이러한 국소의치 전반을 연구하는 분야가 가철성 국소의치학이라고 합니다. 장치물은 그림처럼 교정장치물 등으로 치료 목적으로 환자에게 장착하는 것입니다. 치과 교정학 수업에서 자세히 수강할 수 있습니다. 보철물은 여러분이 치기공과에서 학습하는 대부분의 수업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학기에 여러분이 수업하는 국소의치와 총의치, 관교의치에 해당이 됩니다. 안정, stability는 국소의치가 구강 내 장착 후 움직임이 없이 견고한 상태로 있는 성질입니다. 국소의치가 장착되었을 때 수평으로 움직이려는 힘과 회전하려는 힘의 고정된 성질이 안정입니다. 유지, retention은 국소의치가 떨어지거나 빠지려고 할 때 탈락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국소의치 장치에서 clasper, 즉 그림과 같은 고리 장치를 말합니다. 국소의치가 장착되었을 때 고리에서 유지를 얻습니다. 지지, 서포트는 국소의치의 조직부 방향 운동에 저항하려는 성질입니다. 국소의치가 조직부 방향으로 장착이 되었을 때 더 이상 들어가지 않도록 최상부의 rest라는 곳에서 지지를 얻습니다. 임시 국소의치, Temporary Partial Denture는 최종적인 국소의치를 제작하기 전에 환자에게 저작, 교합, 심미 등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짧은 기간 동안 사용하도록 제작된 국소의치를 말합니다. 지대치, abutment는 자연치아에서 clasper 유지를 얻을 수 있지만 지대치의 우식증이 발생할 수 있고 자연치의 형태가 풍융하여 전체 삽입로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림처럼 크라운으로 지대치를 제작하여 최적의 삽입로를 제공한 후 국소의치를 제작합니다. 이와 같은 크라운과 잔존 치아에서 유지와 지지를 얻는 치아를 지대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림처럼 크라운으로 지대치가 제작되면 국소의치는 최적의 삽입로를 제공받아 국소의치가 장착이 됩니다. Survey line은 지대치의 최대 풍융부를 연결한 선을 말합니다. Undercut은 국소의치 모형에서 치아 또는 조직부에 존재하는 survey line, 조금 전 최대 풍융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대 풍융부 하방에 있는 모든 부위를 undercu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종 국소의치가 제작되면 이 survey line 하방의 undercut 부분에 clasper tip이 위치합니다. 유도면 guiding plane은 국소의치가 장착이 될 때 착탈로와 평행하게 형성한 지대치에 있는 면을 말합니다. 지대치의 인접면에 착탈로가 평행하게 형성이 되면 국소의치는 안전하게 장착이 될 수 있습니다. 모형, cast는 연구 목적이나 수복물을 제작할 목적으로 구강 내 치아나 조직을 정확히 재현하여 제작한 환자 구강의 양형을 말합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치과에서 환자의 인상을 채득한 음형인 인상체에 이와 같은 양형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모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형, mold는 주조물이 만들어지는 빈 공간을 말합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왁스로 조각이 된 후 주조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은 금속 프레임이 만들어집니다. 왁스로 조각된 모형을 매몰이라는 공정을 거쳐 소환을 하게 되면 거기에 있는 왁스들이 다 녹아내리죠. 그 녹아내린 빈 공간을 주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주형에 금속을 녹이면 오른쪽과 같이 금속 프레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Rest는 국소의치의 조직부 방향 운동에 저항하는 금속 구조물의 일부분입니다. 지대치의 rest seat에 장착됩니다. 그림에 있는 금속 프레임 가장 상단에 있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rest입니다. 지대치에 있는 rest seat에 장착이 됩니다. 조직 정지부 tissue stop은 relief라는 공정에서 형성되는 것으로 잔존 조직부에 위치하는 수평부 연결장치, 일명 의치상 유지부의 후방에 위치한 금속 구조물의 돌출부입니다.
의치상의 두께와 금속 구조물의 위치 안정에 기여하는 금속 구조물의 중요한 부위입니다. 금속 구조물이 모형에 장착이 될 때 안정성을 부여합니다. 경계선 finishing line은 국소의치의 의치상과 금속 구조물이 만나서 이루는 선상의 경계 부위를 말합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금속 구조물과 추후에 레진이 올려질 부위의 경계 부분을 finishing line, 경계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경계선은 External Finishing Line과 Internal Finishing Line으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External Finishing Line은 금속 구조물의 외부에 형성되는 라인입니다. Internal Finishing Line은 금속 구조물의 안쪽에 위치하는 라인입니다. 인접판 Proximal Plate는 지대치의 유도면에 위치하며 국소의치가 제자리로 안착될 수 있도록 안내 역할을 담당하는 금속판을 말합니다. 그림에서와 같이 이 부위가 인접판 Proximal Plate입니다. 지대치의 유도면에 금속 구조물이 안착되도록 하는 안내 역할을 담당하는 금속판이 됩니다. 의치상 유지부는 국소의치의 의치상 내에 존재하며 의치상을 주연결장치로 연결 고정시켜주는 수평부 연결장치입니다. 그림에서 의치상 유지부는 이 부위에 해당이 됩니다. 이 부위에 해당이 되며 추후 공정이 이루어지면 의치상 내부에 의치상 유지부가 의치상을 유지하게 됩니다. CAD는 Computer Aided Design의 약자입니다. 컴퓨터를 이용하여 국소의치를 설계 디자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CAM은 Computer Aided Manufacturing의 약자입니다. CAM은 컴퓨터를 이용하여 국소의치를 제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같이 CAD와 CAM을 이용하여 국소의치를 비롯한 관교의치, 총의치 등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스템을 치과용 CAD/CAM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아날로그 방식의 국소의치 제작 과정과 세미 디지털 방식의 국소의치 제작과 디지털 방식의 국소의치 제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치과용 CAD/CAM 시스템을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학과의 치과용 CAD/CAM 시스템 가운데 3D 프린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성대 학교에 다니며 색다른 인생이 펼쳐지고 수성대 학교에 다니며 행복한 인생이 펼쳐지네. 수성대 학교에 다니며 색다른 인생이 펼쳐지고 수성대 학교에 다니며 행복한 인생이 펼쳐지네.
다음은 우리 학교에 있는 FDM 방식의 3D 프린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성대 학교에 다니며 즐거운 매일을 경험하고 수성대 학교에 다니며 행복한 내일을 기대하네. 수성대학교에 다니며 보람찬 하루를 살아가고 수성대학교에 다니며 한 발짝 내 꿈에 다가서네.
지금까지 치과용 CAD/CAM 시스템과 우리 학과에 있는 CAD/CAM 시스템 가운데 3D 프린터, 그리고 우리 학교에 있는 FDM 방식의 3D 프린터를 함께 보셨습니다.
두근두근 매일 설레는 날 대전 수성대학교.
어때요? 뭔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일반 보급형 3D 프린터인 FDM 방식을 가지고 치아를 제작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잘못된 정보입니다. 치과 보철물에 사용하는 CAD/CAM 시스템과 3D 프린팅은 전혀 다른 방식의 3D 프린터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치과 CAD/CAM 수업 시간에 치과 CAD/CAM 시스템에 대해서 많은 경험을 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3주차 1회 국소의치 개요를 비롯한 국소의치 기본 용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잠시 후 3주차 2회 국소의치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